하루를 여는 일 분 묵상.
듣지 못하는 이유. 우이독경은 아무리 말하고 가르쳐줘도 깨닫지 못함을 뜻하는 사자성어이다. 비슷한 성어로는 마이동풍이 있는데 모두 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 고집불통이라는 의미가 있다. 서로 다른 경험과 삶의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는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는 소통이다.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는 말을 잘하는 것보다 잘 듣는 것이 중요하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딴소리만 하고 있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첫째, 예수님을 멸시하고 비난하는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이다. 둘째, 영생의 삶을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삶의 초점이 이 땅의 삶에 맞춰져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시간 개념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다. 셋째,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다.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목적에만 관심이 있었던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는 무관심할 수밖에 없었다. 말씀을 듣는 귀는 삶의 목적과 태도를 통해 열린다. 자기로 가득 찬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우이독경의 태도로 살 수밖에 없다. 성도의 삶은 이 땅을 딛고 하늘을 바라보며 사는 삶이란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